병원에 가야 소용없다.
가야 소용없다.
아, 병원
가야 소용없다.
가시는 줄 아시는구나, 저는.
응. 내가 병원 가라고.
예, 알아들었나 보죠, 그러니까.
병원에 가서 엄마 조금 있어.
아유, 가야 소용.
어떻게 알아, 엄마가?
갔다 죽어.
응? 그래도 가서 이런데 아프니까 주사 좀 맞고, 응, 그렇게 하고 있으면 퇴원시키러 갈게.
응. 아,
응?
아,
기도. 천국 갈 수 있지?
아,
천국 갈 수 있지? 엄마 천국 가?
아, 아,
천국 가? 응.
음.
아,
이런데 좀 낮아지면 집에 오게.
나 어제 그보다
응. 어제보다 다.
나,
어제보다 다.
나, 나.
나는 그래서 코로나 예방주사 맞고 후유증인가.
음. 그럴 수도 있어요.
예.
충분히.